대장암 삼 기입니다. 수술을 받으셔야 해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육십이 세, 평생 큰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암이라니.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세요? 그런데 그 절망의 순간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암에 걸린 것도 감사해야 한다는 건가요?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 년간의 투병 생활을 통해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질병과 고난 중에서도 어떻게 감사를 배우게 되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질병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 또는 큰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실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암 진단을 받고 나서 한동안은 원망과 불평만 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어요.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고 그 감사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는 것을요. 저는 평생 건강하게 살았어요. 감기도 잘 안 걸리고 병원 갈 일도 거의 없었죠. 주변에서 김 사장은 정말 건강하다고 부러워할 정도였어요. 그런 제가 육십이 세가 되던 해 갑자기 몸에 이상 신호가 왔어요. 소화가 안 되고 변을 볼 때 피가 섞여 나오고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아내가 병원에 가보라고 했지만 괜찮다, 조금 지나면 나을 거야 라고 미뤘어요. 평생 건강했으니까 이번에도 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증상이 계속되어서 결국 병원에 갔어요. 의사 선생님이 대장 내시경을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그냥 건강검진 정도로 생각했어요. 검사를 받고 일주일 후에 결과를 들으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각하더라고요. 가족분과 함께 오세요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불안했어요. 아내와 함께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대장암 삼 기입니다. 빨리 수술을 받으셔야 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암이라고? 나에게? 평생 건강하게 살아왔는데 갑자기 암이라니. 믿어지지 않았어요. 아내는 옆에서 울고 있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 방법, 항암 치료에 대해 설명하시는데 귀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알렸어요. 아들, 딸이 모두 서울에 있는데 급히 내려와서 가족회의를 했죠. 다들 충격받고 걱정하는 모습을 보니까 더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수술하면 정말 나을까? 가족들은 어떡하지? 온갖 생각이 다 들었어요. 무엇보다 화가 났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세요? 평생 교회 다니며 성실히 믿어왔는데 남들보다 더 건강하게 살았는데 왜 저만 이런 병에 걸려야 해요? 원망도 많이 했어요. 술, 담배도 안 하고 운동도 하고 건강한 음식만 먹었는데 오히려 술 먹고 담배 피우는 사람들이 더 건강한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럴까? 수술을 받기 전까지 한 달 동안 정말 우울했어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밥맛도 없고 사람들 만나기도 싫고 그냥 방에 혼자 있고만 싶었어요.
교회도 나가기 싫었어요. 사람들이 저를 불쌍한 눈으로 볼 것 같고 왜 하필 김 집사가 라는 말을 들을 것 같아서요. 그런데 수술을 일주일 앞두고 목사님이 심방 오셨어요. 집사님, 어떻게 지내세요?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목사님, 너무 화가 나고 원망스러워요. 하나님께서 왜 저에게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을 읽어주셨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저는 반발했어요. 목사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해요? 암에 걸린 것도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집사님, 암에 걸린 것을 감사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뭔가요? 빨리 발견된 것, 수술이 가능한 것, 가족들이 있다는 것, 치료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 이런 것들 말이에요. 처음에는 억지로 느껴졌어요. 하지만 곰곰 생각해보니까 정말로 감사할 일들이 있더라고요. 우선 빨리 발견된 게 감사했어요. 삼 기라고 하지만 늦게 발견됐다면 사 기까지 갔을 수도 있잖아요. 수술이 가능하다는 것도 감사했어요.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는 수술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족들이 다 모여서 저를 돌봐준다는 것도 감사했어요. 혼자였다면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경제적으로도 치료받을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게 감사했어요. 보험도 있고 그동안 모아둔 돈도 있고. 그렇게 하나하나 생각해보니까 정말로 감사할 일들이 많았어요. 수술 전날 밤 처음으로 진짜 감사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암에 걸린 건 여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감사할 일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팔 시간 걸린 큰 수술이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생각보다 잘 됐어요. 다행히 다른 장기로 전이는 안 됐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정말 도와주셨구나. 하지만 진짜 시련은 그 다음이었어요. 항암 치료를 시작하면서부터 정말 힘들었거든요. 머리카락은 다 빠지고 메스꺼워서 밥도 못 먹고 온몸이 아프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런 고생을 하면서까지 살아야 하나? 정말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떠올랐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어요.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낸 것, 가족들이 돌봐준 것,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해준 것, 친구들이 문안 전화를 해준 것. 작은 것들이지만 하나하나가 감사한 일이었어요. 특히 아내의 헌신이 고마웠어요. 병원에 매일 와서 간병해주고 집에서도 온갖 정성을 다해 돌봐주고 고마워라는 말이 절로 나왔어요. 아들, 딸도 자주 와서 안부를 묻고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고 평소에는 그냥 당연하게 생각했던 가족의 사랑을 새삼 느꼈어요. 병원 간병사 아주머니도 친절하게 돌봐주시고 의사 선생님, 간호사님들도 정성껏 치료해주시고 세상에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교회 성도들의 기도와 사랑이 고마웠어요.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돌아가며 면회 와주시고 특별히 기도해주시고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여섯 개월간의 항암 치료가 끝나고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가 좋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암세포가 거의 보이지 않네요. 잘 치료되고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감사했어요. 힘든 치료 과정이 헛되지 않았구나 싶어서요. 치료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면서 제 마음이 완전히 달라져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모두 감사한 일로 보이더라고요. 아침에 눈 뜨는 것, 밥을 맛있게 먹는 것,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건강하게 걸을 수 있는 것. 이 모든 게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사업도 다시 시작했는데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이었어요. 욕심내지 않고 감사하면서 사람들을 더 소중히 여기면서 직원들한테도 더 따뜻하게 대하게 되었어요. 오늘도 함께 일할 수 있어서 고맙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교회 봉사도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되었어요. 병원에서 만난 다른 암 환자 분들을 위해 상담 봉사도 하고 항암 치료 중인 분들에게 격려도 해드리고 특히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다른 환자분들과 나누면서 많은 분들이 위로를 받으시더라고요. 지금 암 수술한 지 이 년이 지났는데 정기검진 때마다 이상 없다는 말을 듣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도 정말 잘 관리하고 계시네요 라고 하세요. 무엇보다 마음이 평안해요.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스트레스 받고 화내고 했는데 이제는 대부분의 일들이 감사한 일로 보여요. 아내도 당신이 많이 달라졌어. 더 온화해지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됐어 라고 해요. 가족 관계도 훨씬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바쁘다고 가족과 시간을 못 보냈는데 이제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소중히 여겨요. 친구들과의 관계도 달라졌어요. 김형이 암투병하면서 정말 좋은 사람이 됐다는 말을 들어요. 예전에는 자기 얘기만 하던 제가 이제는 다른 사람들 얘기를 더 잘 들어주게 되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암에 걸린 것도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 암에 안 걸렸다면 계속 당연하게 살았을 텐데 이 병을 통해서 진짜 소중한 것들을 깨닫게 되었거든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의 진정한 의미도 이제 알 것 같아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건 모든 일이 다 좋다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암에 걸린 것 자체는 여전히 좋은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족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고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다른 사람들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혹시 지금 질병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다른 어려운 상황에 계신가요? 제가 경험으로 말씀드려요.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어려워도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진짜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건 억지로 좋게 생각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라는 뜻이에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도 감사할 게 있어요. 오늘 하루 숨쉬며 살 수 있는 것, 가족이 있다는 것, 치료받을 수 있는 것, 누군가 기도해주는 것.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아침 눈을 뜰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억지스럽게 느껴져도 계속하다 보면 진짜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그 감사가 우리를 치유하고 강하게 만들어줘요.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바꿔줘요. 부족한 것에 집중하던 시각을 가진 것에 집중하게 해줘요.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줘요. 원망과 불평 대신 감사가 마음을 채우면 평안이 찾아와요. 감사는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줘요. 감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따뜻하게 대하게 되거든요. 무엇보다 감사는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깝게 해줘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해줘요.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감사 기도를 해요. 하나님, 오늘도 살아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어서 감사하고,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도 그날 하루 감사한 일들을 하나씩 떠올리며 기도해요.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행복해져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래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도 주실 거예요. 지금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에 감사할 수 있어요. 암투병을 통해서 저는 더 행복한 사람이 되었어요. 가족과 더 가까워졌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고 매일 감사하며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지금의 시련이 나중에는 감사의 이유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 바라요. 오늘 이 이야기가 질병이나 어려움 중에 계신 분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고난 중에 발견한 감사거리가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도록 도와주세요. 다음에도 성경 말씀으로 위로와 힘이 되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감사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말씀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